예? 이 새끼 칼 든 게 씨발 나랑 뭐 듣자는 것 같구만. 아! 아! 어? 어? 이 새끼가 씨. 어! 어! 왜 그래? 이 새끼가. 아, 씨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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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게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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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에. 아, 아, 아.
Then uh, she can play another.
와, 이 씨발놈. 와, 개새끼. 와, 저 새끼 아이템 잘 먹었네. 어? 스프레이까지 다 처먹고. 와, 존나 열받네. 너 뒤졌다, 이 씨보로마. 나 저 새끼 잡으러 간다. 너 뒤졌어. 개 씨발놈.
Was that real? This can't be real.
이거 노렸죠. 예? 아까 불렀잖아, 토미. 제일 일빠따로 뒤진 새끼가 그거, 그걸로 태어나는 건데 일부러 뒤진 거예요. 예? 큰 그림이죠. 이 새끼 어디 갔어? 개 같은 새끼. 여기 있네. 쌍놈의 새끼. 새끼, 씨. 이 새끼 어딜 가, 이 새끼야. 예!
This can't be happening.
야, 야, 에, 빠, 빠, 에? 병신 새끼야. 감히 날 죽여? 이 새끼가. 씨발놈. 씨. 안 되지. 이 새끼가 나를 죽이다니, 이 새끼가. 고래, you die. 쩍벌 오지네, 쩍벌남. <laughs> 이 새끼. <laughs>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씨발.